안녕하세요, 설코디입니다. 아우, 도톰한 티셔츠에 도톰한 바지입니다. 요 탕가라 티가 굉장히 도톰하면서도 뽀송뽀송하게 안에 요렇게 기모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뽀송하게 기모 있고요. 금액은 육만 오천 원 되고요. 사이즈는 칠칠 반까지 가능합니다. 육부터요. 굉장히 티셔츠가 요렇게 주머니도 요렇게 있으면서 아주 따뜻하게 나왔답니다. 캐주얼하면서요. 밑에 바지가 또 너무 예뻐요. 이 도톰한 체스 통, 통, 통배기로 보시면 됩니다. 통배기요. 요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얘가 요렇게 뒷모습 한번 보세요. 요렇게요. 여기 포인트예요. 옆에 하고 뒤하고 요렇게 요렇게. 금액은 칠만 오천 원 되고, 이 안에 하포가 굉장히 도톰하게 들어있어요. 하포가 굉장히 도톰하게 들어있고요. 색상은 베이지하고 얘하고 카키색하고요. 요렇게 카키가 요렇게 뒷모습이 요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소재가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도톰하게 나왔고요. 겨울나기 너무 좋은 그런 패턴으로 나왔답니다. 뽀글이 양면 자켓이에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요. 굉장히 부드럽고 끝에는 소라색이지만 안에는 이렇게 카키로 돼가 있답니다. 안에는 카키로 요래 돼가 있어요. 이렇게 금액은 사만 구천 원 됩니다. 굉장히 가볍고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상품이에요. 안에 여기 상하 세트 요거는 칠만 구천 원이요. 로에베 요거는 안에 요렇게 기모가 요렇게 복닥하게 들어있습니다. 기모가 들어있고 아이보리하고 요 아이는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두 개가 나와요. 이래 나오는데 요 상품은 어, 칠칠팔팔 되시는 분한테도 제가 추천합니다. 육육은 좀 말랑하게 입어주시면 되고요. 굉장히 폭닥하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그런 세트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어, 얘가 옆에 있는 상품 얘가 지금 제가 기획으로 올리는데 골지예요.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금액은 이만 구천 원 되고요. 요렇습니다. 안에 요렇게요. 폭닥하고요. 편안하게 입기 요렇게 좋은 상품이고요. 요렇게 입어주셔도 뭐 아주 영해 보이면서 예뻐요. 얘는 길이가 조금 길게 나왔습니다. 가격대가 이만 구천 원에 비해서 아주 편안하게 입기가 좋고요. 색상은 요렇게, 색상은 블랙하고 아마 요렇게 아이보리하고 네 컬러가 진행이 됩니다.
오 반부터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얘 위에 지금 요거요. 걸시티 얘가 밑에 조리개 얘는 제가 삼만 구천 원으로 세일 금액으로 올려드려요. 얘는 요렇게요. 맨투맨인데 원단이 너무 좋습니다. 안에가 요렇게 폭삭하게 돼가 있고요. 사이즈는 오 반부터 얘도 역시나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요. 색상은 요렇게 지금 블랙은 한 몇 장 안 남아있네요. 얘하고 요렇게 한두 장씩 요렇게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으로 입기가 너무 좋은 상품인데 요런 애들하고 요렇게 입어주시면 아주 캐주얼하고 이쁠 것 같아요. 골덴인데 벨벳으로 보시면 돼요. 아주 매끈하거든요. 매끈하고 금액은 오만 구천 원. 우리가 계속 진행되는 바지는 그만큼 반응이 있어서 계속 진행을 하는 겁니다. 통이 이제 간 거 싫어하시는 분 그냥 통세미 이렇게 됐고요. 늘어질 않습니다. 통은요. 밑에 이렇게 타임이 돼가 있고요. 금액은 오만 구천 원 되고요. 사이즈는 육육칠칠이 됩니다. 색상은 크림색하고 브라운하고 베이지하고 요렇게 세 컬러고요. 요렇게 뒷모습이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되고요. 여기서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청 요거요. 일자통, 일자통이요. 얘도 안에 깎은 기모가 들어있어요. 디자인은 지금 얘하고 똑같아요. 밑에 트임이고 똑같고 금액은 청바지는 금액은 오만 오천 원에 올라갑니다. 이렇게요. 너무 편하고 청바지는 근데 사이즈가 어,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와요. 얘는 팔십팔까지 나온답니다. 이렇게요. 핑크 조끼예요. 요리 좀 숏하게 요리 나왔고요. 뒤는 살짝 이렇게 길게 나왔습니다. 크림색하고 어, 크림색하고 블랙하고 이렇게. 블랙은 윤기가 잘잘 흐르죠. 근데 얘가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구만 구천 원이요. 굉장히 폭삭하게 나왔고요. 앞에는 밍크고 뒤는 요렇게 돼가 있습니다. 뒤는 요렇게 돼가 있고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합니다. 오 반에서 오 반에서 칠십칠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아, 귀여운 뽀글이 조금 완전 인기 좋아요. 얘는 완전 모양이 완전 얘가 뽀글인데 굉장히 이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그리고 따뜻합니다. 안에 무스탕 처리가 돼가 있었어. 굉장히 무스탕이 부드럽고 따뜻하거든요. 그 비해서 가격대가 칠만 구천 원 같으면 너무 괜찮아요. 조금 길이는 숏해도 요즘 이렇게 바지하고 입기가 너무 좋고요.
아, 사이즈는 칠칠 반까지, 작은 반까지 칠 반까지 되고요. 오 반부터 됩니다. 요렇게 밑에는 스트링이 돼가 있어서 요렇게 사이즈 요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오 반 되시는 분 입으셔도 아주 귀엽고 예쁘고요. 색상도 너무 예뻐요. 얘가 색상이 너무 예쁘고 요렇게 접어 입어 주셔도 손색이 없는 상품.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가격대에 비해서 상품이 너무 괜찮고 인기 순위 완전 짱이에요. 요 안에 지금 요 요거는 아, 얘 역시 없으면 안 되는 상품 라쿤이거든요. 라쿤인데 얘 크림색이요. 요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안에 인으로 받치기가 너무 예쁘잖아요. 저는 계속 얘는 진행하는데 최고 인기가 좋아요. 요렇게요. 크림색하고 그레이하고 요리 두 칼라. 가격은 육만 구천 원 됩니다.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제가 올려드렸어요. 상품에 비해서 굉장히 가벼우면서 폭탁한 그런 상품입니다. 안에 인으로 입기가 아주 아주 좋답니다. 사이즈는 칠칠 반까지 가능해요. 아주 귀엽고 폭탁하게 난 상품이에요. 얘는 바지 도톰한 도톰하면서 바지가 통 밑에 세미로 밑에가 살짝 제가 이렇게 여며졌다고 이야기했죠. 밑에 여며져서 바지가 핏이 너무 예쁘고요. 그러니까 안에 굉장히 도톰합니다. 속도 도톰하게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폭딱하게 많이 들어있고 끝에 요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골진데 바지 핏이 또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요. 얘는 요렇게요. 오만 사천 원 금액에 올려드렸습니다. 사이즈는 어, 프리는 오 반부터 육십육까지 되고요. 라지 사이즈는 칠칠, 칠칠 반 요렇게 되더라고요. 요렇게 바지가 핏이 예쁘고 색상은 요렇게 두 칼라 진행합니다. 크림색하고 카키색하고요. 요렇게 바지가 굉장히 부드럽고 예뻐요. 제가 지금 바지는 제가 요래 입었어요. 바지 요 정도 통도 가지도 않죠. 요렇게 바지가 예쁘게 나왔어요. 딱꿍이 있으니까 또 예쁘고요. 요렇게 예쁘게 나왔답니다. 반팔조끼 완전 인기예요. 요거 삼만 구천 원 하는 거 완전 인기 있습니다. 길이도 요 정도고요. 색상은 요렇게요. 아, 로에비티 완전 인기 있는 상품요. 얘는 반목입니다. 반목인데 요렇게 굉장히 편하게 나왔고요. 요렇게 요렇게 처리가 아주 예쁘게 돼가 나왔어요. 이렇게요.
요렇게 이쁘게 처리가 돼가 있고, 얘는 밑에도 이렇게 살짝 언밸런스가 돼가 있어요. 가격은 사만 팔천 원 되고요. 얘가 사이즈가 좋아요. 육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안에 인으로 입기가 아주 예뻐요. 밋밋하지가 않고요. 어, 크림색하고요. 요렇게 블루도 너무 인기 있죠. 블루하고요. 먹색하고, 먹색도 너무 예쁘고, 뭐 검정은 기본이죠. 검정 요렇게요. 요렇게 네 컬러가 진행됩니다. 아주 부드러우면서 따뜻하게 입기가 좋아요. 얘 밑에다가 어, 바지를 제가 앞에 영상에도 올렸는데 우리가 외출 바지로는 요만한 상품이 없더라고요. 요렇게요. 모직인데 통바지입니다. 일자통. 금액은 육만 오천 원이고요. 예, 요렇게 크림색하고 요렇게 먹색하고 요렇게 두 컬러가 진행이 되고요. 얘는 사이즈가 프리는 육십육, 작은 칠십칠 입을 수 있고 라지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한 그런 상품입니다. 바지 핏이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 이쁘게 나왔고, 또 얘 밑에다가는 제가 입은 지금 제가 입은 요 통바지요. 세미통 요 포켓 바지하고 요렇게 입어주셔도 손색이 없습니다. 아주 편하게 잘 입을 수가 있고요. 요 밑에 바지 하나 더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요, 너무 요번에 예쁘게 나왔어요. 얘는 도톰 일자 바지입니다. 도톰 일자 바지인데 금액은 사만 팔천 원 되는데요. 이제 좋은 게 얘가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와요. 그리고 안에 기모가 아주 빵빵하게 들어있습니다. 빵빵하게 들어있고요. 가한 거, 통 가하게 너른 거 싫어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추천해요. 굉장히 도톰한 골지입니다. 그냥 일자고요. 가격대도 괜찮아요. 요렇게 입어주셔도 네, 아주 예뻐요. 요 티셔츠는 어느 자리에 다 배색하기가 좋고요. 요 바지가 예쁜 게 요렇게요. 베이지하고요. 베이지하고 초록, 초록도 완전 인기 있죠. 초록하고 요렇게 세 컬러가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바지는요. 요렇게 세 컬러가 진행이 되고요. 일자 바지요. 골지 일, 도톰 골지 일자 바지. 통이 요 정도입니다. 가게 늘어진 않죠? 요렇게요. 제가 입은 티셔츠는 올캐시요. 몇 장 안 남아있어요. 얘는 오만 팔천 원에 그대로 올라갑니다. 초록하고 제가 입은 초록하고 요렇게 한 두세 장 남아있어요. 굉장히 폭삭하고 안에 인으로 입기가 너무 좋아요. 얘는 라운드 목 있는 것도 싫어하시는 분한테는 또 안에 인으로 입기가 너무 좋은 상품입니다.
굉장히 폭삭하고 좋아요. 이렇게요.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합니다. 입었을 때 굉장히 얼굴이 화사하게 보이네요. 얘는 롱구스인데 정말로 빵빵하면서 디자인이 너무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요. 아주 캐주얼하게 예쁘게 나왔고, 물론 구스를 많이 갖고 계시지만 얘는 가격이 구만 오천 원이거든요. 가격에 비해서 상품이 너무 괜찮습니다. 빵빵하고 길이감도 너무 괜찮고요. 길이감도 너무 괜찮고 사이즈는 육십육 반부터 어, 팔, 작은 팔십팔까지 가능해요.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멋있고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요렇게 디자인요. 너무 멋있게 나왔잖아요. 요렇게요. 뭐 기존 물론 이제 구스 패딩을 많이 갖고 계시지만 너무 멋있게 나왔고요. 요렇게 뒷모습도 요렇게 예쁘게 나왔답니다. 요렇게요. 굉장히 가볍고 멋쟁이 롱구스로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디자인이 예쁘죠? 지금 이렇게 끌렸을 때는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허리를 여며도 멋있잖아요. 요렇게요. 딱 요렇게 여며가 딱 입어주셔도 디자인이 요렇게 뒷모습요. 요렇게 길이 한번 보세요. 이거 가격에 비해서 너무 괜찮지 않나요? 와, 진짜 아무리 구스가 많이 있어도 얘는 하나 갖고 싶은 그런 상품이네요. 안에 이너 티셔츠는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대고 울캣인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요렇게 짜임이 요렇게 돼가 있어요. 요렇게 돼가 있고 밑에는 요렇게 언밸런스, 요렇게 밑에는 요렇게 언밸런스고요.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충분합니다. 육십육부터요. 색상은 크림색하고요. 요게 먹색이에요. 먹색요. 요렇게 먹색이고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목도 굉장히 편하게 나왔어요. 요렇게 이쁜 보라, 이쁜 보라 완전 인기 있어요. 요렇게 언밸런스. 요렇게 색상은요. 요렇게 세 컬러가 진행됩니다. 가격은 사만 원대니까 아주 편하게 입기 좋아요. 가지고 계시면 안에 이너로 입기가 너무 좋답니다. 이쁜 단수 가디건이에요. 얘는 오픈이 다 됩니다. 다 끌려지는 상품이고요. 오픈하면 되고 티처럼 입어주셔도 되고요. 색상은 소라하고 핑크인데 단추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삼만 구천 원 되고요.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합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다가 아이보리 바지 같은 거하고 같이 입어주셔도 예쁘고, 요렇게 제가 입은 바지하고요. 요 바지랑 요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뻐. 요렇게 입고 조끼 같은 거 하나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입고 조끼, 여기 도톰하니까. 옆에 청바지는 계속 진행하는 바지입니다. 앞 포켓 바지 육만 오천 원. 얘는 깎은 기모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깎은 기모가 들어있고요. 사이즈는 M large 진행합니다. 육육칠칠 진행하고 요렇게 뒤에 포켓이 요렇게 있어가지고 배기바지예요. 완전 인기 좋은 청 배기바지입니다. 스판력도 좋아요. 요렇게 진행하고요. 제가 요 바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손바지인데 완전 인기 있죠. 얘는 패딩인데 굉장히 가벼운 맛에 또 고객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세요. 요렇게 포인트가 요렇게 예뻐요. 얘는 풀인데요. 육육칠칠까지 가능한 바지예요. 작은 칠칠 반도 되더라고요. 손바지로 보시면 됩니다. 정말로 도톰합니다. 금액은 오만 구천 원에 올라갔습니다. 아, 요 상품은 특가로 제가 올려드리는데요. 요 소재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벨벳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재가 부드럽고 입었을 때 목을 꽉 조이진 않아요. 요렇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요렇게 그냥 요렇게 반목으로 입으시면 낭창이 넓죠. 요렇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얘는 금액이 삼만 원 됩니다. 그리고 사이즈가요, 육육칠칠팔팔이 요렇게 진행됩니다. 너무 인기 있어요. 얘는 겨울만 되면 제가 이렇게 진행하는 상품이에요. 만만하게 입기 좋고 안에 인으로 입기가 아주 요만한 상품이 편하게 입기에 요만한 상품이 없을 것 같아요. 가격에 비해서 튀지도 안 하고요. 너무 폭탁하게 신축도 요래 좋고 입어보신 분은 꼭 두 개를 가져가시는 그런 상품이고요. 여기다가 하나 더 제가 추가를 하면 이만 팔천 원에 올렸던 상품인데 얘도 소재가 벨벳 같은 소재예요. 그냥 집에서 입고 안에 인으로 입고 한다고 라운드요. 이만 팔천 원이요. 색상은 요렇게요. 얘하고요. 요렇게 색상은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네 컬러가 진행이 되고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 된답니다. 굉장히 소재가 부드럽고 가격에 비해서 정말로 잘 입는 그런 상품입니다.